오늘은 평택시 포승읍 석정리에 위치한 투자 가치 높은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향후 개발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으로 묵혀놔도 돈이 되는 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부지 면적은 총 이천사백육십오 평이며 도로 지분 칠십팔 평 포함되어 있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임야입니다. 전답이 아니므로 농지 전용비가 들지 않는 장점이 있고 건축허가 가능한 토지입니다. 이 땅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제조장이나 전원주택 단지, 원룸 단지, 상가주택, 창고 등으로 개발이 가능합니다. 이 토지는 삼십팔 번 국도 방림 삼거리에서 불과 이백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 포승공단 배후 주거지가 형성되어 있고 평택 화양 신도시 개발 진행 중이며 안중역 이십사 년 십일월 개통되었고 안중 홈플러스까지 칠 분 거리이며 화양지구 현대힐스테이트 칠백 미터 인접해 있으며 화양지구 이편한 세상 아파트 또한 일 킬로미터 이내로 동일 생활권에 속합니다. 신도시 개발이 진행됨에 따라 주변 생활 인프라가 빠르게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. 이 매물의 매매가는 이십삼억 사천백만 원이며 평당 구십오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. 자세한 문의는 공삼일 삼오삼 사공구공으로 연락주시면 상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